여러분, 비트코인 드디어 변동성 임박 신호가 켜졌습니다. 어제 셧다운 여파로 급등했지만 이게 진짜 기회일지 아니면 함정일지 여러분들이 이 차트의 트리거를 보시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오늘 그 방향 결정 임박 자리를 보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 테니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오늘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영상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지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셧다운 이래로 첫 번째 영상이죠. 지금부터 급등 차트 나왔기 때문에 우리 대비 잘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전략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시월 이일 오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급등 차트 나왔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러한 추세선들을 지지를 밟고 올라갔기 때문에 건강한 상승, 게다가 이 거래량까지 동반했기 때문에 다시 무너지지 않는 상승으로 급등 차트가 나왔습니다. 어제자 우리는 미리 이 기대감이 선반영된 차트라고 해석을 했지만 런던 킬존 시간대에서 갑작스런 급등 차트가 나오면서 아직 기대감이 반영되지 않았던 그런 개미들의 물량이 들어오고 급등 현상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해당 추세선의 지지를 밟고 올라갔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이전 캔들, 날봉에서의 이전 고점 캔들과 부딪히면서 해당 저항선에서 머무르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이러한 지지들을 이용해서 오늘의 변동장을 대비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완벽한 트리거에 대해서 만드는 방법, 그리고 보는 방법, 매수 매도는 어떨 때 해야 되는지 완벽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추세선과 이 추세선이 주는 비트코인의 지지를 한번 알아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추세선은 무엇을 기준으로 만들 수 있을까? 우리가 역대 비트코인이 상승장을 만들었던 이러한 상승 추세선이 있습니다. 이 상승 추세선은 사월 구일의 저점과 유월 이십이일의 저점을 이어서 만들었고, 정확하게 이 상승 추세를 돌파하고 이 상승 추세에서 이곳을 retest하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이곳에서 돌파를 실패하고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추세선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의미한 추세선이라는 것을 정말 트리플로 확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번 장과 저번 장을 시즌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볼 수 있는 백십일 점 구 케이가 있습니다. 이 백십일 점 구 케이가 어딘지 명확히 아셔야 되는데요. 이번 장을 시작하는 이런 변곡점, 이번 장의 retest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들을 세 구간 모두 retest 했기 때문에 우리 이전 장의 추세, 요 저점과 함께 삼각 수렴으로 가져가면서 또 한 번의 의미 있는 유의미한 구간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요 구간을 이용해서 우리가 내려갈 때 dead cat bounce로 유동성 흡수를 하면서 내려가죠. 이런 의미 있는 저점들을 함께 연결해서 하나의 지지저항 추세선들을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해당 저점과 또 한 번 dead cat bounce로 내려왔을 때 백십일 점 구 케이의 저점 연결해서 만들 수 있고, 또 한 번의 다음 저점 길게 꼬리를 빼면서 백십일 점 구 케이를 깨는 저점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들은요, 왜 저점으로 찍을 수 있느냐? 이 저점을 만들면서 또 한 번의 롱 포지션 유동성을 흡수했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상승할 것처럼 보이면서 이 롱 포지션 개미들을 물면서 털면서 내려오는 이러한 유의미한 저점입니다. 그런 구간들을 모두 연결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추세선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는 비트코인만의 공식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네 시간 봉으로 가서 이 추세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추세를 뚫고 내려왔다. 그럴 땐 보통 하락이 시작되고요. 다시 한번 추세에서 반등이 온다고 해도 이 추세의 상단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는다면 다시 하락이 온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추세에서도 하락, 다음 도전을 했지만 다시 저항받고 하락, 그 다음 다시 내려가고 나서 아래로 돌파를 한번 더 했는데, 자, 여기에서 상승분 챙깁니다. 여기 어떻게 됐죠? 지지를 받았죠. 뚫고 올라갔냐? 아니다. 뚫고 밟고 올라갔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받고 여기에서 또 한 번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횡보합니다. 그러다가 이 구간에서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고 여기까지 또 한 번 도전하지만 여기 돌파에는 실패를 하고 다시 한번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간다. 그 다음 아래 구간으로 내려가면서 계속해서 이 추세선을 맞으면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백십일 점 구 케이 구간은 계속해서 가져가는 우리의 지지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에서 매물대 역할을 하면서 다음 추세로 내리꽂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이번 급등장 이 추세를 맞았나 안 맞았냐? 맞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가 해당 저항선 추세선을 두고 계속 못 뚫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한 번에 이거를 두고 나서 계속 도전을 하더니 그 런던 킬존 시간대에 물량 들어오면서 빵 뚫고, 자, 지지 받고 올라갔고 여기에서도 지지 받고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관점에 하방 대비를 하긴 했지만 제 무료 관점 소통방에서는 정확하게 해당 구간에서 백십사 점 칠 케이에서 들어가서 첫 번째 목표가 백십오 점 팔 케이로 드렸고요. 자, 런던 킬존 나오기 무섭게 목표가 해지 바로 하면서 목표가 수정하고 제가 목표가 드린 곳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기 추세까지 딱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전략 매도 사인 드리고 다음에 더 따라가지 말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이 구간 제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제가 왜 그렇게 잡았을까? 보시면요. 원래는 날봉에서 제가 첫 번째 드렸던 목표가 지점은 이치모쿠의 상단이었습니다. 자, 원래는 저는 여기를 계속 건드리고 있길래 아, 요거 뚫겠다 싶어서 일 차 진입가 드리고 안전하게 실시간 대응으로 여기까지 가져갈 예정이었는데요. 여기를 어제 갑작스럽게 런던 킬존 시간대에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바로 목표가 해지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구간 여기겠죠.
여기에 지지를 탔다는 것은 올라간다는 얘기겠지만 이미 너무 가팔랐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 전량 매도하고 만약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은 롱 잡겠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른쪽 위 이더리움 진짜 엄청난 구간으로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고 비트코인 새로운 롱 잡으면서 또 한번 실시간 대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시간 대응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통해서 소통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수익 내신 분들 대단히 축하드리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더불어서 볼 수 있는 차트 또 뭐가 있을까? 바로 테더 차트인데요. 지금 테더 차트를 조금 조심히 보셔야 되는 게 테더 차트가 역대 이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면서 이 넥라인 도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넥라인을 뚫고 올라가고 지지를 밟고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테더의 상승은 뭡니까? 달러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얘가 비트코인의 하락을 예고하고 있죠. 근데 지금 어제 갑작스런 이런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런 넥라인을 모두 뚫으면서 다시 한번 하락장 들어올려다 여기에 보이는 이 매수 에프브이지, 이전에 만들었던 이런 상승장에 대한 매수 에프브이지로 지지를 받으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 뚫리는 순간 다시 여기 들어올 거고 여기에서 상단 다시 한번 저항을 뚫고 내려오는 순간 비트코인 더욱더 올라갈 거니 이러한 지표들을 실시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 매매하시는데 더욱더 도움이 되실 수 있다. 그럼 오늘 원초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되나? 저는 우선 지금 진입가를 잡긴 했지만 자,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 보이시는 이러한 자리들 있죠. 지금 보시면 이 캔들, 해당 캔들의 백십구 점 이 이런 구간들이 저항이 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저항은 이 백십구 점 이 케이 해당 구간에서 올 것 같고요. 두 번째 저항이 온다면 이러한 추세선, 제가 보고 있는 이 해당 추세선의 해당 부분 백이십 케이에서 한 번 더 오던지 하겠죠. 이런 백이십 케이는 정말 롱타점 잡기에는 정말 유의미한 구간입니다. 역대 신고점을 찍고 나서 다음 구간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말 크게 물려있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구간을 밟고 올라가면은 비트코인 다시 한번 신고점 노릴 수 있는 그런 여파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건 이 상승장 자체가 이슈로 인해서 나왔기 때문에 이 이슈로 인해서 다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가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대응하는 수밖에 없지만 이런 구간 구간마다 트럼프가 여는 뭐 가상화폐 아니면 셧다운에 대한 뭐 민주당 공화당의 이야기들, 뭐 이 셧다운이 언제까지 가냐, 어떤 여파를 주냐, 이러한 이슈들이 이런 변동장을 뒤흔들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실시간 차트 보시면서 아, 지금 이런 이슈가 나왔구나, 지금 이 트리거 밟았네, 여기 내려가겠다, 팔아야 된다, 자 여기 밟았구나, 지금 좋은 이슈니까 여기 타고 사도 되겠다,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분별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우선적인 기술적 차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승과 하락 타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승 타점은요, 우선적으로 제가 이미 상승 타점이 나갔기 때문에 해당 트리거를 계속 보셔야 되고 네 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우리 정확하게 이 구간을 밟았습니다.
지금 한 시간 봉에서도 밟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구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만약 이 구간 넘어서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적당히 손절해 보셔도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샀던 구간이 오기 전에 계속 보면 되죠. 여기서부터 쭉 올라갈 텐데 이전 이곳 여기 캔들을 지금 넘지 못하는 그러한 이전 캔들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해서 보면서 부분 익절 해주시면 되고, 여길 넘어간다면 우리가 보고 있는 윗구간에 있는 목표가까지 봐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하락 타점 한번 볼 텐데요. 하락 타점은 여러분 제가 숏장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가격이 아래로 내려갔을 때 우리가 반등장으로 볼 수 있는 구간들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어제자 우리가 보았던 이러한 캔들의 저점 구간, 캔들 이전 캔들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밟고 올라갔죠. 그러니 일 차적으로는 이 구간에 내려왔을 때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 두 번째 진입가 원하신다면 여기 이 추세에 닿았을 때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은 아래 구간에 버티고 있는 우리 이 일목구름의 하단, 그리고 날봉으로 봤을 때는 이전 캔들의 저항이 있는 곳인데요. 이런 구간에서 또 한 번 반등장 생각하시면 비중 십, 십, 그리고 십오 퍼센트 정도 올리면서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안전한 거래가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식으로 사실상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나 혼자 진입가를 정확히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죠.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까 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런 추세를 밟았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이게 밟은 건지 안 밟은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장이 뚫고 올라갔는데도 지금 올라가서 밟았겠죠. 여기 밟고 올라간 것 같은데 다시 떨어집니다. 여기서요, 여러분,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떨어졌는데 여기를 밟아서 결국엔 실패했죠. 이럴 때 나오시고 여기에서 다시 도전할 때 뚫었는데 지금 밟았나요? 더 아래 삼십 분으로 내려가면요. 여기에서 또 한번 밟지 못하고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또 한번 밟고 올라갑니다. 근데 이런 구간들 낮은 시간봉에서 충분히 밟고 있고 급등할 때는 거래량 따라가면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 그럼 더욱 정확하게 볼 때는 어떤 거냐? 내가 뚫었지만 여기에서 밟는 애들, 그리고 이전에 저항을 막고 올라타는 애들, 그때 산다면 정말 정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어떤 거 파악하면서 가야 되냐? 제가 지금 들어갔다 하더라도 요런 구간들에서 다시 한번 넥라인 뚫고 내려온다면 자, 리스크 관리 하셔야죠. 자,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서 내가 리스크를 줄인다면 결국 수익을 많이는 못 내더라도 리스크 줄이면서 이 코인장에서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그 추천 지표가 있죠. 이 지표는요, 여러분들의 진입가 목표가를 좀 체크하실 수 있는 그런 지표인데요. 이 로켓 모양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 셀 모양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 이번 장 같은 경우도 딱 이렇게 상승 추세 잃기 전에 팔았고, 지금 같은 경우도 로켓 매수 들어오고 적당한 매도 자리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 트리거를 발견하라고는 하지만 이 트리거를 따라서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이 없는 분들도 계시고, 상당히 코인장은 또 손이 빨라야 되죠. 손이 느린 분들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수익을 내기보다는 리스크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리스크 관리하는 법 뭐냐? 내가 정한 진입가와 이것과 상당히 비슷한 구간에 있는가? 내가 머리에선 팔지 못해도 얘를 보면서 지금 어깨에서는 팔 수 있는가? 이런 리스크 관리들을 하는 거죠. 절대 비트코인으로 한 번에 일억 천금 부자 될 순 있겠죠. 근데 드물다고요. 그게 나라고는 상상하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정해야 되는 게 뭐다? 손절가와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 자, 그래서 요거 항상 여러분에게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이거 보신다면 요거 필요하신 분들 신청하실 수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만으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에 링크 하나 있는데요. 요거 링크 클릭하시면 아래에 기타 그리고 자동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자동 누르시고 아래에 폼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만약 아까 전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실시간 소통방 필요하신 분들은 일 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까 추세선 내가 혼자 그리긴 좀 힘들고 트레이딩뷰 사용은 하고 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함께 눌러서 신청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내가 구글 폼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번거로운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 여기에 궁금하신 거나 여러분 필요하신 거 보내주시면 제가 차례로 순번대로 여러분에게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내용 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변동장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폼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 추세선의 지지가 정확하다. 이런 구간에서 역헤드 앤 숄더 생기면서 올라간 것도 있지만 이러한 급등장은 이슈에 대해서 방향성이 확확 갈리기 때문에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지지와 저항 구간에서 우리가 적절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찾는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풀 롱 가야 되나? 아닙니다. 자, 이럴 때는요, 도박을 하기보다는 지금 이슈성으로 트럼프나 파월 이런 사람들의 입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 우선은 기술적 차트로 대비를 하되 이런 사람들의 이런 증시, 뉴스 여러 가지 이슈에 대비를 하면서 적절한 매도 구간에서 내가 보지 못하더라도 트리거 빠져나오면 손절을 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시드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 오늘 영상에 대해서 뚜렷한 관점이라고 말씀드리면 저는 이 지지를 밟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 이전 캔들 넘어서 간다면 요 추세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뉴스 이슈 같은 거 바로바로 파악하면서 해당 트리거 넘는다면 다시 한번 타점 잡고 우리 수익 낼 수 있는 방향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후장에는 조금 더 꼼꼼하게 우리가 장기적으로 어떻게 이 추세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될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